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증가한 이유는, 네, 이게 대중적인 이런 프로죠. 네, 헬스조선에서 보도하고 있는데요. 네, 유퀴즈, 네, 유퀴즈의 이제 유재석, 네, 김붕령 교수가 출연해서 자폐 스펙트럼이 증가한 이유에 대해서 십 년 동안 세 배에서 네 배가, 어, 증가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증가한 이유는, 어, 일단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진단 기준이 넓어졌다. 네, 그리고 환경적 요인이 영향을 끼쳤다. 네, 그 진단 기준이 넓어졌다는 게 스펙트럼식으로 이렇게 아주 강하면서도 약한 쪽으로 이렇게 쭉 넓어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에, 현대사회에서는 포탈레이트로 대표되는 환경 호르몬에 많이 노출되는데, 이는 태아의 신경 발달에 많은 에, 변화를 유발시킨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인데, 이 사실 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 자폐증이다. 이거는 이제 발달장애, 발달장애. 이 용어 자체가 자폐가 이 스스로 자자에다가 닫을 폐자를 이렇게 쓰는데, 스스로 닫았다. 이 왜 이 스스로 닫았다라는 얘기를 했냐면은, 이 아이가 눈 맞춤도 잘 못하고, 어, 불러도 반응을 잘 못하고, 에, 또 동작 모방, 뭐 반짝반짝, 짝짝꿍, 곤지곤지 이런 동작 모-, 모방도 잘 못하고, 친구들과 잘 놀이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세계에만 있는 아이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기 세계. 그래서 우리가 이 뇌가 체계적으로 발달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게 상호작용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예, 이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의사들이 이 의사의 시각으로 보면서, 예, 캐너가 이거를 자폐증이다, 이렇게 자폐증. 예, 그러니까 이 순전히 이제 어른의 시각으로 본 거예요. 이거 스스로 닫은 거다, 이렇게 본 거죠. 근데 이게, 이게 이제 나중에는 예, 발달장애로 이제 규정이 됩니다. 발달장애. 그래서 사실상 아동 발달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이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의사나 특수교사들이 예, 아동 발달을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들이 이 일반 아동들의 발달을 계속 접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에, 뭐, 어, 뭐, 만 이 세 발달 수준이 어떻다, 만 삼 세, 사 세, 오 세, 육 세 발달 수준이 어떻다라는 거를 쭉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 유아들을, 이 영아들을 그렇게 지도를 한 거예요. 영아들을 가르쳐 본 겁니다. 그래서 영아들에게 예, 유아들 체육을 가르치면서 만 삼 세 반, 사 세 반, 오 세 반, 그리고 제가 이제, 에, 교육 공무원으로 있을 때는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 일 학년, 이 학년, 뭐 이렇게 삼 학년, 이 학생들을 쭉 접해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감각이, 현실 감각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자녀를 성인까지 키워보니까 완전히 이제 아동 발달을 이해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에, 이제 그 유아교육도 공부를 하고, 에, 그리고 특수교육도 공부를 하고, 에, 또 이 아동에 대한, 에, 이 특수치료 쪽도 이제 제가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인간이라는 존재가 이론이 이론을 만들다 보면은 이게 딴 데로 갈 수가 있어요. 딴 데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자폐라고 했구나, 이거를. 예, 그래서 제가 그 자폐증은 없다라는 책을 써서 이걸 맹렬하게 비판을 했는데, 예, 이 자폐라는 측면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발달장애고, 심지어는 태아기 발달장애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 양수와 다른 산모의 양수를 구분해 가지고 엄마 양수 쪽으로 고개를 돌린단 말이에요. 이거는 에, 결국에는 이 코와 뇌와 정신 속의 기억, 이것이 하나로 연결됐다라는 건데, 이런 발달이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태아들도 이, 이 엄마 양수의 맛을 보면서 입맛을 다신다든지 이런 모습이 나, 나오고, 엄마의 목소리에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엄마 아빠의 목소리. 예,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보다 이제 엄마 아빠의 목소리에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자주 들었으니까, 예, 반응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발달이 예를 들어서 여섯 살인데도 태아기 발달 수준에 머물러 있다. 뭐 태아기 뭐 예를 들어서 뭐 사 개월 수준에 머물러 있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십이 개월만 돼도 반짝반짝 짝짝꿍 곤지곤지 이런 게 되는데 이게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스스로 닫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발달장애인데, 이 뇌세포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뇌세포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인간의 생각과 감정, 기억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만들어지고 오감각과 뇌와 정신이 연결돼 가지고 감각을 통한 정신, 감각 정신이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이런 발달이 잘 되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이 발달의 중심에는 뇌 발달이 있는 거고, 이 뇌 발달에 장애를 유발시키는 아까 그 교수가 얘기한 것처럼 에, 이 환경 호르몬도 그렇고 임신 중에 흡연도 그렇고 음주도 그렇고 마약도 그렇겠죠. 에, 또는 약을 임, 임신 중, 임신 중에 약을 먹었는데 그게 아이의 뇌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또 임신 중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또는 임신 중에 에, 뭐 도둑이 들어와서 심리적 충격을 받았어요. 이런 게 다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에, 그리고 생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생후에서도 우리가 발달은 십팔 세까지 계속 연속적으로 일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십이 개월 때까지는 발달이 정상적으로 됐는데 십이 개월 때 그때 뭐 영상 매체를 많이 접하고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진행이 안 됐다 그러면은 이 아이도 에, 이 자폐 스펙트럼처럼 나타나는 거예요. 이 자폐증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를 들어서 대인관계장애, 에, 사회성 발달이 안 되는 거죠. 그 변화에 대한 저항이 나타나는 거예요. 변화에 대한 저항이 나타나는 것은 뇌가 발달이 안 됐을 때 나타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언어장애가 나타나는데 이 언어장애도 다 뇌 발달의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폐증에 대해서는 책을 수십 권을 썼습니다. 수십 권을 썼고 수천 명의 아이들을 임상을 직접 제가 하면서 보건복지부 발달장애 재활센터를 운영하면서 직접 제가 아이들 임상을 하면서 많은 그러한 경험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체적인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재활하는 것은 이거는 다시 사람의 접촉을 많이 해줘야 돼요. 접촉. 그래서 엄마 아빠가 많이 안아주고 접촉을 많이 해주시고 직접 상호작용을 많이 해야 돼요. 직접. 근데 그것이 발달에 적합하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아이가 발달 수준이 태아기 수준에 있다 그러면은 태아기 수준에서 발달 자극을 줘야 돼요. 그것이 이제 대표적인 게 감각 자극이에요. 눈, 귀, 코, 혀, 온몸의 피부를 통한 감각 자극. 그래서 나중에 동작 모방이 되는 십이 개월 수준이 오면은 그때는 이제 동작 상호작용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상호작용 놀이. 이십사 개월 정도 되면은 이제 아이가 언어 발달이 일어나죠. 예, 그럼 이제 아이하고 언어 상호작용을 많이 해주는 거죠. 예, 구체적인 언어 자극, 상황에 적합한 언어 자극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예, 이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예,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게끔, 네, 예, 비장애 아동들과의 예, 우리가 그 부분 통합, 네, 부분 통합을 시켜주고, 그 전에 이제 예비 통합, 예, 다른 친구들과 어떻게 놀이하는 거를 선생님들이 함께 놀이하다가 부분 통합에 와서는 예, 이제 예, 비장애 아동들이 섞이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형제들이 섞이면 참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 통합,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에서 완전 통합 형태로 가는 거죠.
예, 제가 이거를 많이 연구했습니다. 네, 그래서 책도 많이 출판을 해냈고, 예, 뭐 자폐증은 없다, 뭐 자폐증은 치료된다, 예, 이런 책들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네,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